의사들이 강조하는 혈관을 막히게 하는 나쁜 습관 베스트 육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바로 시작합니다. 으. 우리 혈관은 건강의 생명줄입니다. 하지만 무심코 하는 습관들이 혈관을 막히게 하고 있죠. 육 위. 운동 부족. 하루 종일 앉아있는 생활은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. 작은 산책이나 스트레칭만 해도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오 위. 과도한 염분 섭취. 짠 음식을 자주 먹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 벽이 손상됩니다. 가공식품, 라면, 햄 같은 음식은 특히 주의하세요. 사 위. 과도한 음주. 술은 혈관을 확장시켰다가 급격히 수축시켜 손상을 줍니다. 잦은 음주는 동맥경화와 심장질환 위험을 높입니다. 삼 위. 흡연. 담배 속 니코틴과 타르는 혈관을 좁히고 딱딱하게 만듭니다. 한 개비 정도는 괜찮다는 착각이 가장 큰 함정입니다. 이 위. 불규칙한 수면. 밤샘과 수면 부족은 혈압과 혈당을 올려 혈관 건강을 악화시킵니다. 하루 육 내지 팔 시간. 규칙적인 숙면이 필수입니다. 일 위. 스트레스 과다. 만성 스트레스는 혈관 수축을 반복시켜 고혈압을 부릅니다. 명상, 산책, 음악 감상 같은 스트레스 해소 습관을 가지세요. 오늘 보신 습관들 혹시 나도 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? 혈관 건강은 곧 내 몸 전체 건강입니다. 오늘부터 하나씩 고쳐나가 보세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요. 내일은 폐섬유종 예방에 좋은 음식으로 찾아올게요.